어느 권력자가 아무리 눈이 밝아도 이 구석 저 구석에서 벌어지고 있는 부정과 부패를 다 잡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표정관리 안 하잖아요. 있는 대로 말씀드리잖아요. 국민을 사랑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다음 대통령이 돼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에게 5천만 원 받으면 마음이 흔들리냐 안 흔들리냐.
국민회의에 노무현 의원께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노 의원께서는 부산 출신이시면서 부산 출마에 어려움이 많다고 들었습니다.
부산 지역 정세가 뭐 안 좋긴 합니다만 그래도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어느 지역에서도 당당한 자기의 명분과 논리를 가지는 그런 정치인과 정치 집단이 있어야 그런 것을 향해서 우리가 노력하고 자기 지역에 아첨하지 말고 자기 지역과 맞서 싸울 줄도 아는, 어쨌든 뭐 말을 어떻게 하든 결과적으로 별로 뭐 민주당 표를 많이 뺏어갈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아주 노무현 의원께서 표정 관리를 하느라고 애쓰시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표정관리 안 하잖아요. 있는 대로 말씀드리잖아요. 우리 역사에서 반칙하지 않은 사람은 재미를 못 봤고요. 힘센 사람한테 줄 안 선 사람은 재미를 못 봤고 다 뒷거래 해가지고 부자 되고 권력 잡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이 깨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대규모 부정부패에 대해서는 징벌을 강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회의 눈과 귀를 막을 수 없도록 해줘야 됩니다. 입을 막을 수 없도록 해줘야 됩니다. 어느 권력자가 아무리 눈이 밝아도 이 구석 저 구석에서 벌어지고 있는 부정과 부패를 다 잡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말하자면 87년 6월 항쟁 이전에는 편을 갈라서 여론의 광장이나 국회 무대에서 이 합리적인 토론이 이루어지지 않고 인정되지 않았거든요. 정부에 반대하는 모든 세력은 뭐 빨갱이라거나 폭력혁명분자라거나 또는 그 과격분자라거나 이렇게 해서 배제되어 왔습니다. 이제 민주주의 시대가 열리면서 이제 비로소 토론이 시작되는데 아직 우리가 경험이 없고 토론 문화가 아직 발전되지 않아서 그래서 싸우는 방법이 좀 거칠고 이런 것으로 보고 편은 가르되 이제 페어플레이 하자 이런 시대로 가야 하는 거 아닌가. 비판 언론 잠재우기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문제는 그 언론들이 전혀 잠 안 자더라고요. 전혀 잠을 자지 않고 한때 우리 언론은 보도지침 아래서 정부에서 써주는 대로 그래가지고 10개 언론이 전부 똑같은 면이 있어가지고 신문 하나만 보면 10개 본 거나 똑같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참 한나라당이 좀 나서서 이 언론 자유를 외쳐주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때 민주당은 뭐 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제 싸웠죠. 저는 오히려 강력한 지도력이라는 것은 국민의 신뢰라든지 법의 권위라든지 이런 것으로 바로 세워나가야지 설사 그 강력한 힘이 필요하다 하더라도 국회의원을 지배하고 국회를 지배하는 방식으로 강력해서는 안 된다. 국민을 사랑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다음 대통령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민주주의 잘하는 나라 다 잘 살고 국민들도 행복합니다. 원칙이 바로 선 사회, 그 나라가 경제도 잘 되고 경쟁력도 잘 됩니다. 기본이 바로 서고 원칙이 바로 선 나라, 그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결혼을 하려고 할 때 집에서 부모들이 제 결혼을 완강히 반대했습니다. 이유는 제 장인이 과거 좌익 활동을 하다가 옥살이를 하시던 중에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고심 끝에 저는 판사 안 되더라도 결혼하고 고시는 그냥 오기로 한번 해보기로 하고 결혼을 했었습니다. 상식이 통하는 사회라는 것은 보통 사람의 생각이 통하는 사회를 말하는 것이고, 민주사회라는 것은 보통 사람이 주인이 되는 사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자면 우리 보통 사람의 기쁨과 애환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어야 하지 않는가, 저는 그렇게.
근데 5천만 원을 낸 법인이 있습니까, 지금?
예,
노 후보님한테?
있습니다.
예. 그런 경우에 좀 영향을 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나중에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누구에게 5천만 원 받으면 마음이 흔들리냐 안 흔들리냐, 이런 것은 마음이 안 흔들리면 사람이 강철 심장이라서 또 문제고, 마음이 흔들리면 또 정직하지 못해서 문제고, 인간이 하는 일인데요.
예.
인간은 절제를 말하자면 책임지고 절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나가고 자기를 다듬어 나가는 과정입니다.
이제 참여정부가 출범한 지 2달이 조금 넘었습니다.
잘하면, 열심히 하면 잘할 수 있겠구나 하는 자신감도 또 생깁니다.
열심히 해서 국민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안도하고 믿어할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오늘 저녁에 소주를 많이 드신다면 돌아가셔서 기분이 좋아서 드실 것인지 아니면 토론이 영 개운치 않아서 좀 섭섭해서 드실 것인지 그 질문이 들어와 있습니다.
토론이 항상 가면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만, 그러나 나와서 터놓고 이렇게 토론한 것 자체에 굉장히 나는 보람이 있고 또 의미가 있고 그래서 보람이 있게 느끼고 가서 기분 좋아서 한잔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자리에 또 모시면 나오시겠습니까?
자주 할 생각입니다.
예. 출연료는 없습니다.
아, 그거 대단히
예. 서운하십니까?
그것도 방송의 형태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도 미국만큼 현실적이고 그렇게 국익을 생각한다면 그럴 수 있지 않냐 이런 의견이 있단 말이죠.
대담 형식으로 진행한다고 앞에 소개해놓고 이렇게 꼬치꼬치 따지는 법이 어디 있습니까? 만든다고 수고했는데 여동이 지금 신찮아서 참 좀 미안하네.
무슨 말씀? 또 이렇게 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떼보면 잘했다 하도록 열심히 할게요.